안녕하세요. Tenorshare Korea입니다. iOS 18.1 베타가 드디어 출시되었습니다. 이제 애플 인공지능 기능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. 업데이트에는 우리가 기다리던 새로운 기능들이 가득합니다. 그런데 iOS 18.1 업데이트가 보이지 않거나 애플 인공지능 대신 시리만 보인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할게요. 시작해봅시다. 우선 iOS 18.1 업데이트가 보이지 않는 이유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로 기기 호환성을 확인해 보세요. iOS 18.1과 애플 인공지능 기능은 iPhone 15 프로 모델 이상과 M1 이상의 칩을 탑재한 아이패드 및 맥에서만 지원됩니다. 구형 기기에서는 이 업데이트를 볼 수 없습니다. 또 다른 원인은 지역일 수 있습니다. iPhone 15 프로에서 iOS 18.1을 사용할 수 있지만 애플 인공지능은 중국과 EU에서는 지역 규제로 인해 제공되지 않습니다. 이 지역에 있다면 기기 모델이 맞더라도 업데이트를 놓칠 수 있습니다. 레딧 사용자들 중에는 지역 설정을 변경해 애플 인공지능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. 관심이 있다면 시도해보세요. 먼저 설정에서 일반을 선택한 후 정보 페이지에서 일련 번호를 확인하세요. 이를 온라인에서 해독해 기기의 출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제한된 지역에 있으면서 애플 인공지능에 접근하고 싶다면 몇 가지 방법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. 애플 ID의 지역을 확인하세요. 미국 ID를 사용하거나 apple.com에서 ID 지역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그런 다음 일반 설정에서 기기 설정을 미국으로 변경합니다. 아이폰의 언어, 지역, 날짜 및 온도 형식을 미국으로 바꿔야 합니다. 모든 설정을 변경한 후에는 미국 서버에 연결해야 합니다. VPN을 사용하거나 다른 전화의 핫스팟을 통해 미국 서버로 설정된 VPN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. 일부 레딧 사용자들은 이 방법으로 성공했다고 합니다. 모든 방법이 실패할 경우 마지막으로 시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iAnyGo와 같은 도구를 사용해 기기의 위치를 미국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컴퓨터에 iAnyGo를 다운로드한 후 기기를 연결하고 위치 변경 페이지에서 미국으로 설정하면 됩니다. 링크를 아래에 남길 테니 참고하세요.
이 모든 변경을 완료하면 애플 인공지능이 표시될 것입니다. 그러나 모든 방법을 시도했는데도 업데이트가 보이지 않는다면 업데이트가 단계적으로 배포되므로 기기가 조금 늦게 받을 수 있습니다. 모든 조건을 충족했는데도 업그레이드 알림이 보이지 않으면 ReiBoot과 같은 소프트웨어를 사용해 iOS를 수동으로 업그레이드하거나 다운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. 이 도구는 최신 베타 버전까지 다양한 펌웨어를 지원하며 무료로 복구 모드에 들어가거나 나오는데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이 단계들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고 iOS의 새로운 기능들을 사용해 보세요. 질문이 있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리고 더 많은 기술 팁과 업데이트를 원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